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주의하라고 당부한 사도 바울은 삼 장에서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교훈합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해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런데 먼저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며 사는 자들의 자격을 제시합니다. 본문 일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무슨 말씀입니까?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을 받았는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원받은 자라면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위의 것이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일 절 하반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예수님이 계신 곳이라 말씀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장소적 의미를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뜻을 따르며 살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 예수님의 뜻은 이 절 말씀처럼 땅의 것과 반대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 절 사 절에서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며 살아야 하는 이유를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었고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들이기 때문이랍니다. 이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며 마지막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를 영광의 몸으로 변화시키실 것이기에 우리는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며 살아야 하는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사 절까지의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위의 것, 즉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라는 말씀을 통해 또 깨닫게 되는 것은 지금 우리의 삶의 자리는 이 땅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이 땅의 것이 아닌 위의 것, 즉 예수님의 뜻으로 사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라는 말씀입니다. 찾고 생각하라는 표현은 명령이요, 적극적인 요구의 말씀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예수님을 따르는 삶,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시다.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고 있는지 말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찾고 생각하라고 말씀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모습을 찾고 말씀의 뜻을 깨닫기 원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행동하기 전에 예수님의 뜻으로 우리의 생각을 채우는 연습과 훈련을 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하여 비록 이 땅에서 살고 있지만 영생을 소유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계속해서 본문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며 살아야 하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옛사람의 성품을 버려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본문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런 것들은 땅의 것을 찾고 생각하며 사는 옛 사람의 성품들입니다. 이런 성품으로 행동하면 어떤 모습이 드러납니까? 본문 팔 절 중반절부터 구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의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온갖 더러운 모습이 드러납니다. 더러운 생각들로 행동하니 역시 더러운 모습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런 옛사람의 성품으로 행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런 옛사람의 모습을 벗고 새 사람이 되었으니 새 사람으로 자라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 절 말씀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그러면서 이 일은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면 그의 신분이 무엇이든 그의 출신이 어떠하든 그가 누구이든 모두가 감당해야 할 의무요 차별 없는 특권이라고 십일 절 말씀을 통해 선언합니다. 본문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사도 바울은 옛사람의 성품을 죽이고 옛사람의 행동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죽이고 벗으라고 서로 다르게 말씀합니다. 무슨 차이입니까? 옛사람의 성품으로 오 절에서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마음과 생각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그 마음과 생각을 죽이라고 말씀합니다.
마음과 생각을 죽이라는 것은 그런 마음과 생각이 들 때 외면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과 생각에 사로잡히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옛사람의 행동으로는 팔 절과 구 절에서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입에 부끄러운 말과 거짓말 같은 것이라 하는데 이런 것들은 벗어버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행동을 멈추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음과 생각에 죄악된 것들이 들어오면 외면하고 모른 척 해야 합니다. 악한 행동은 당장 멈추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마음과 생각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런 마음 안 가지려고 해도, 그런 생각 안 하려고 해도 자꾸 그런 마음이 들고 생각이 납니다. 그런 연약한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런 마음이 들고 생각이 나거든 외면하고 모른 척 하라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악한 행동에 대해선 당장 멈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제 새 사람이 되었으니 새 사람으로 자라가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한순간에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자라가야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옛사람의 성품을 죽이고 옛사람의 행동을 멈추고 새 사람으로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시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통해 새 사람 된 것과 새 사람 되었으니 새 사람으로 자라가야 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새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는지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기억하며 순종해야 할 말씀입니다. 예수님 닮은 새 사람의 모습은 하루아침에 당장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이루어가야 할 우리의 모습이요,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그래서 예수님 닮기 위해 오늘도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그 마음과 생각으로 행동하는 우리들 됩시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다 약속하십니다. 그 은혜와 능력이 우리 성도님들 삶의 자리에 가득히 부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살도록 격려하시며 힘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기억하며 우리의 옛 성품과 행동이 있거든 멈추고 돌이키게 하시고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여 예수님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고백하건대 그렇게 살고 싶지만 우리 삶 속에 어려움이 많아 종종 죄악의 유혹에 넘어지는 우리들입니다. 그때마다 붙들어 주셔서 믿음으로 일어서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자라가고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땅의 모습을 버리고 예수님 닮아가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코로나를 사라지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먼저 코로나를 통해 하나님 마음 깨닫고 회개하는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됩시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